측근 비리 없다, 깨끗하다고 자랑하는 김문수 후보는 답하십시오. 측근 중에 최측근, 극우 유튜브 채널 김문수 TV 총괄 제작자이던 사람을 경사노위 자문위원으로 앉혀놓고 국민 세금으로 1억 원을 넘게 월급을 준 것이 당당하십니까? 김문수 후보가 자문위원으로 위촉한 최창근 씨는 김문수 TV 제작자였습니다. 경사노위에 적합한 전문성도 없는 것은 물론 경사노위 자문회의에 단 한 차례도 참석한 적도 없으면서 시간당 3만 원의 자문료로 따박따박 22개월 동안 월급을 받아갔습니다. 그렇게 지급된 월급이 무려 1억 원이 넘습니다. 극우 유튜버 제작자가 심지어 회의 참석도 없이 어떤 자문을 했길래 이렇게 세금으로 당당히 월급을 지급했습니까? 이 1억 원이 넘는 돈은 국민 세금입니다. 경사노위에서 극우 유튜버 제작자가 혈세 1억 원을 쓴 셈입니다. 이는 경사노위 규정상 둘 수 없는 직종을 고용한 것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측근 채용이 아니라면 무엇이 측근 채용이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에 대해 작년 8월 김문수 후보와 최창근 자문위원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국민들의 혈세 1억 원에 대한 업무상 배임 혐의입니다. 그러나 수사 9개월째 경찰에서는 단 한 차례의 피고발인 조사도 없었습니다. 자문위원의 자격이 합당한지 꼭 조사해달라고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최창근 자문위원조차 단 한 차례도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대선 주자가 되면서 경찰이 눈치 보기식으로 수사를 미룬 것은 아닌지도 의심스럽습니다. 이대로라면 피고발인 조사 한 번도 없이 불송치 결정이 날 것이라는 것도 우려됩니다. 극우 유튜브 제작자였다가 경사노위 자문위원이 된 최창근 씨 가족이 지금 김문수 캠프 측에서 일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역시 측근 채용이 아닌지 전문성이 검증된 고용인지도 의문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당당하다면 직접 답하십시오. 경사노위 위원장, 노동부 장관을 넘어 더 큰 권력을 꿈꾸는 김문수 후보는 더 큰 자리에 올라 더 많은 측근에게 더 많은 국민 혈세를 낭비하려는 것 아닙니까? 청렴을 강조하며 정정당당을 말하더니 결국 뉴라이트 세력을 국민 세금으로 먹여 살리기 위해 대통령 후보에 출마한 것은 아닙니까? 김문수 후보는 즉각 해명하십시오. 그리고 지금이라도 자격 없는 대통령 후보직에서 사퇴하십시오. 그것이 가장 정정당당한 마무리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